네, 이번 시간은 전 시간에 이어서 어, 기본적인 입력을 받을 수 있는 방법과 그리고 그에 따른 어떤 조건분기 처리하는 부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어, 다른 이제 태그들은 안 쓰도록 할게요. 바로 그냥 스크립트라고 해서 네, 스크립트로 닫고 어, 일반적으로 뭐 에이치티엠엘 막 이런 걸 썼는데 그냥 안 쓰고 바로 이렇게 사용하겠습니다. 제가 이걸 저장을 시키도록 하죠. 네. 씨 점 에이치티엠엘이라는 파일로, 네. 아이고, 네. 씨 점 에이치티엠엘이라는 파일로 저장을 시켰습니다. 확인 방법은 네, 마찬가지로 제이에스 점 싱싱해 점 씨오 점 케이알 씨 점 에이치티엠엘 입력하면 아, 일 안에 네, 어, 죄송합니다. 일 안에 씨 점 에이치티엠엘 하면 이와 같이 나오게 됩니다. 어, 사용자들한테서 어떤 값을 입력받아야 된다. 네, 그럴 경우에 사용하는 게 이제 프롬프트라는 그 명령입니다. 일반적으로 변수를 선언하고요. A에다가 프롬프트, 그 다음에 어떤 메시지를 출력을 해주시는 거예요. 당신의 나이를 입력해 주세요. 이렇게 하면은 화면상에 당신의 나이를 입력해 주세요 라고 문구가 뜨게 되고, 거기서 입력하는 값이 A라는 변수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예, 그걸 조금 이따가 이제 처리를 한번 해보죠. 일단 여기까지만 해서 한번 확인해 볼까요? 새로 고침하면 이와 같이 입력 상자가 나타나게 됩니다. 여기서 제가, 어, 올해 제 나이는 스무 살, 네, 이대로 입력해서 확인을 눌러보죠. 네, 그럼 아무것도 어떤 출력 그 이후 문장이 없었기 때문에 그냥 바로 이렇게 끝나게 되는데, 이걸 화면상에 이제 출력을 해보고 싶다. 그럴 경우에 쓰실 수 있는 게 document 점 라이트라는 문장입니다. 네, document 점 라이트 해가지고 여기다가, 어, 어떤 문자를 써주죠. 자, 이렇게 작은 따옴표로 문자는 감싸주셔도 되고요. 큰 따옴표로 감싸주셔도 됩니다. 당신의 올해 나이는, 네, 여기다가 그 저 A의 값을 출력하고자 한다면 A입니다. 이렇게 출력을 해주게 되죠. 네, 이러면, 어, 변수를 선언을 했고, 그 화면상에 메시지 박스를 출력을 해서 그 값을 입력을 받아가지고 A에다 집어넣습니다. 그리고 그걸 다시 화면에다 출력하는데 alert이라고 전 시간까지 썼는데 그건 단순하게 이제 어떤 경고창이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경고창을 띄워주는 게 아니고 여기서 그냥 그 화면상에 바로 그 값을 출력을 해줄 때 사용하는 게 document write라는 method입니다. document라는 객체, 즉 익스플로러가 가지고 있는 어떤 문서 안에 그 쓰기라는 명령어를 실행을 해서 이 문자들을 그대로 출력을 하게 되는 거죠. 저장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로 고침하면 당신의 나이를 입력해 주세요 해서 여기서 제가 오십이라고 입력을 해보면 네, 당신의 올해 나이는 오십입니다 라고 이렇게 나오게 되죠. 어, 우리나라 올해 성년이 지금 몇 살이죠? 열여덟 살 기준으로 해서 열여덟 살보다 많을 경우엔 당신은 성인입니다 라고 출력을 하고, 열여덟 살보다 적을 경우에는 당신은 미성년자입니다 라고 출력을 하는 프로그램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서 그 A 변수를 선언을 했고요. 마찬가지로 당신의 나이를 입력해 주세요 라고 이렇게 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바로 출력을 하지 마시고요. 조건 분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 화면상에 어떤 내용은 놔두고 실행은 하지 않게 하고 싶다. 우리가 그런 걸 주석문이라고 하죠. 네, 그럴 경우에 앞에 슬래시 슬래시 두 번을 붙여주시면 이 부분은 이제 실행이 되질 않습니다. 한번 확인해 볼까요? 정말 실행이 되지 않는지. 네, 새로 고침해서 제가 백이십팔 세라고 아, 이십팔 세라고 입력을 했고 확인을 눌렀습니다. 그래도 아무것도 나오지 않죠. 즉 프로그램상엔 존재하지만 실제로는 실행이 안 되게 하는 걸 우리가 주석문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서 만약에 A가 어, 열여덟 살보다 크다면, 예, 클 경우에는 이 문장을 실, 이 중괄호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실행을 하는 거고요. else, 그렇지 않을 경우엔 이 부분의 걸 실행을 하는 겁니다. 여기는 이제 우리가 if라고 해서 조건 분기문인데요. 만약에 이 부분에는 조건이 들어오게 됩니다. A라는 변수가 십보다 클 경우, 즉 참일 경우에 이 부분을 실행을 하게 되는데요. document 점 write, 네, 오타대마왕이네요. 당신은 성인입니다 라고 출력을 하는 거고요. 그렇지 않을 경우엔 document 점 write 당신은 미성년자입니다. 뭐 이렇게 입력을 하죠. 저장을 시키고 네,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로 고침해서요. 스물다섯 살 입력한 다음에 확인을 누르면 당신은 성인입니다 라고 출력이 됐습니다. 새로 고침을 하고요. 네, 열다섯 살 입력에도 예, 아, 그럼 당신은 미성년자입니다 라고 나오죠. 네, 그 다음에 다시 또 새로 고침해서 열여덟 살은 어, 열여덟 살보다 크진 않기 때문에 미성년자라고 구분이 되는 겁니다. 이럴 경우에 열여덟 살까지 포함시키고 싶다. 그럴 경우엔 크거나 같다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크거나 같다라고 넣어주시면 실제 새로 고침을 해보면 열여덟 살까지, 열여섯 살부터를 우리가 성인으로 보게 된다라는 겁니다. 네, 이게 기본적인 조건분기문이고요. 그러면 화면상에 이렇게 도, 그 출력을 한다 했어요. 그 상태에서 그 전 시간에 배웠던 location ref를 이용해서 성인일 경우엔 어, 싱싱해로 이동시켜 주죠. 네, 이렇게 하면 그 실제 네, A라는 변수에 들어있는 값이 십팔보다 클 경우에는 성인입니다를 출력하고 네, 바로 이렇게 사이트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근데 이 시간이 너무 짧아서 안 보이실 수도 있으실 거예요. 만약에 작을 경우엔 네, 작을 경우엔 어, 뭐 네이버로 이동을 시켜 보도록 하죠. 이대로 저장을 시키고요. 새로 고침해서 한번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나이가 어, 몇 살이죠? 올해? 서른? 아, 서른일까요? 네, 이대로 확인 한번 눌러주죠. 그럼 당신은 성인입니다 라고 출력을 하고 싱싱해로 이동을 했습니다. 그럼 뒤로 해서 네, 여기 씨 점 에이치티엠엘에 다시 한번 새로 하고 네, 일 안에 씨 점 에이치티엠엘을 보고요. 어, 이번엔 열다섯 살을 한번 입력을 해보면 네, 미성년자입니다 라고 출력하고 예, 네이버로 바로 이동되는 걸 아실 수 있으실 겁니다. 이게 이제 기본적인 입력받는 거, 그리고 변수에 대입을 시켜서 그 변수 값을 조건 분기를 한 다음에 어떤 화면상에 무엇을 출력을 하고 그리고 특정 사이트로 이동하고 그 조건이 거짓일 경우에는 다른 메시지를 출력하고 또 다른 사이트로 이동하게 하는 그런 기본적인 프로그램. 오늘은 조건 분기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